안녕하세요. 수안입니다. 이번 시간은 모악산의 산신령이라 불린 도인 할머니 이야기입니다. 제가 요즘 모악산에 완전히 꽂혔습니다. 그래서 모악산에 대한 자료 검색을 하다 보니까 아주 귀한 그런 이야기 하나를 제가 접하게 됩니다. 모악산에는 산신령이라 불리는 한 할머니가, 도인 할머니가 살다가 돌아가셨다고 합니다. 모악산에서 평생을 사신 아주 그런 귀한 할머니가 계셨다는 것이죠. 그분은 동곡사라는, 모악산의 동곡사라는 절을 지으신 분이기도 합니다. 이 할머니는 1896년 음력 11월 24일에 전북 순창군 쌍치면의 김해김씨 가문에서 탄생한 후에 어떤 이유에서인지는 모르지만 결혼을 하지 않고 젊은 시절에 집을 나와서 백두산에서부터 제주도 한라산까지 두 번을 왕복하면서 자신이 평생 수행할 터를 찾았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그분이 찾은 터가 바로 전라북도 모악산이라고 합니다. 그곳에서 터를 잡고 그곳에 동곡사라는 절을 짓게 됩니다. 그곳에서 평생을 지극한 정성으로 기도하고 수행하면서 어려운 사람들을 돕는 일에 힘썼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할머니는 모악산의 천왕바위에서 천일기도를 하고 그때 이제 영통을 했다고 합니다. 영통을 해서 다 열려서 보이지 않는 세계를 보고, 그리고 아픈 사람들의 병을 치유해 줄 수 있는 그런 신유 능력도 얻게 됩니다. 그래서 동곡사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끊기지 않았다고 합니다. 가난한 사람들에겐 밥을 주고 쌀을 주고 돈을 주고 시주돈이 들어오면은 그렇게 가난한 사람들을 돕는 일에 썼다고 합니다. 병자들을 치유해주고, 그리고 6.25 전쟁 때 그러니까 피신하러 온 사람들, 그리고 일제시대 때 독립운동가들, 그 사람들이 도망오면 그 사람들을 몰래 숨겨주고 그들을 보살펴 주었다는 것이죠. 그 바람에 자신이 위험에 처할 수도 있었지만 보살심으로 그들을 박대하지 않고 다 숨겨주고 그 모악산의 그 정기, 사랑의 정기가 있는 모악산의 어머니 품 같은 그런 마음으로 그런 사람들을 품어주셨다고 합니다. 그런 이타행을 하고 돌아가신 분입니다. 91세에 돌아가셨다고 합니다.
1987년 음력 2월 28일 91세로 입적하셨는데 이분이 한 예언이 회자되고 있습니다. 이 할머니가 영통을 해서 또 어떤지 계시를 받았겠죠. 산신령한테, 모악산의 산신령한테 계시를 받았는지 아무튼 그분은 예언을 하고 가십니다. 그분의 예언 중에 금강산 12,000봉의 기운이 모악산까지 타고 내려와서 모악산에서 12,000 도통군자가 나온다는 것입니다. 민족 종교에서는 12,000 도통군자라는 말을 많이 합니다. 우리나라의 말세가 되면, 개벽기가 되면 12,000 도통군자가 나와서 그분들이 그러니까 중생구제를 하고 새로운 세상을 여는데 일조를 한다. 선두에 선다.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근데 그 12,000 도통군자가 바로 모악산에서 열매를 맺는다는 그런 예언이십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삼성 칠현이 모악산에서 나온다는 것입니다. 삼성 칠현이란 세 분의 성인과 일곱 분의 현자를 말합니다. 그런 분이 모악산에서 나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할머니 기도 중에 그 삼성 중에 두 분이 누구냐면은 진묵대사, 그리고 두 번째는 증산, 강증산 선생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두 분의 성인은 이미 출현하셨고 앞으로 나올 마지막 성인, 그 성인이 동곡사에서 나올 것인데 잘 지키라는 그런 메시지를 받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진묵대사는 수왕사에서 득도를 하셨고 강증산 선생은 대원사에서 득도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마지막 한 분은 동곡사에서 수행을 해서 득도할 분이 이제 세 번째 성인이라는 말씀이시죠. 그래서 평생을 그 성인 세 번째 수행자를 기다리기 위해서 동곡사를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잘 지키고 계셨다고 합니다. 그 할머니 말씀이 마지막 성인이 출현하면 새로운 법이 이 세상에 알려지게 될 것이고 전 세계에서 오색 인종이 모악산에 몰려들게 될 것이다. 그러면 이 세상 사람들이 다 잘 살게 될 것이고 민족 통일이 이루어지고 인류 평화가 이루어질 것이다. 앞으로 때가 되면 동곡사에는 하늘에서 돌들이 날아와 성을 쌓고 황금빛 기와로 덮인 궁궐이 지어질 것이다 라는 말씀을 많이 하셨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마지막 성인을 기다리셨던 것이죠. 그런데 이제 이 할머니가 85살 되던 해에 한 청년이 짐을 싸서 동곡사로 찾아듭니다. 아주 젊은 청년이 그곳에서 그곳 뒤에 있는 동굴에서 21일간 자지도 않고 눕지도 않고 먹지도 않고 수행을 해서 득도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할머니는 그 청년을 아주 지극정성으로 시봉을 했다고 하는데, 그분이 누구냐면 단월드를 창시한 일지대선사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근데 솔직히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단월드는 잘 몰라요. 단학수행은 크게 관심이 없어요. 단전호흡 같은 그런 거는. 그래서 해보지도 않았고, 그래서 제가 뭐 그런 분이 계시다는 건 알지만 그분에 대해서는 잘 모릅니다. 그래서 정말 그분이 세 번째 성인에 해당하는 사람인지까지는 제가 판단할 능력이 없습니다. 아무튼 그런데 이제 그렇게 알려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단월드 사람들은 동곡사, 지금은 천일암으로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아마 일지선사께서 바꿨다고 합니다. 천일암은 하늘 아래 첫 번째 깨달음의 자리라는 뜻을 그런 암자라고 합니다. 이제 그렇게 일지선사가 이렇게 이름을 지었고, 또 일지선사와 그 동네 사람들, 모악산 밑에 사는 마을 주민들은 이 할머니의 그 은혜를 잊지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만큼 그분에게 많은 그런 덕화를 입은 것이죠. 병도 고쳐주고 쌀도 주고 돈도 주고 가난한 사람들을 돕고 또 피신한 사람들을 숨겨주고, 그걸 잊지 못해서 일지선사와 뜻을 모아서 이 김양순 할머니의 선덕비를 세워놓았다고 합니다. 근데 모악산은 들어간 입구가 이제 김제에서 또 완주에서 그리고 전주시에서 들어가는 곳이 다 다르기 때문에 어느 쪽인지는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제 선도문화연구원이 또 이제 그 입구에 세워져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곳은 일지선사 때문에 동곡사에 있는 동굴은 전 세계의 명상인들이 찾아오는 성지가 되어가고 있다고 합니다. 그분들은 완전히 성지로 생각하나 봅니다. 그리고 매년 이 김양순 할머니의 그런 추모제를 단월드의 측에서는 지내주고 있다고 합니다. 행사를 하고 있나 봐요. 이 할머니에 대한 은혜를 생각해서. 아무튼 그래서 이분은 이제 산신령이라고도 이제 모악산의 산신령이다. 영통을 해서 보니까요. 다 산신령이라는 소리도 들었고, 그런데 어떻게 여자분이 이렇게 평생을 살다가 수행만 하면서 결혼도 안 하고 그렇다고 정식 출가승도 아니고 살다 가셨는지 참 모르겠습니다. 세상에는 정말 대단하고 신비한 사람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모악산의 삼성은 그렇다 치고 칠현은 누구신지 모르겠습니다. 그 후에도 그 일지 동굴로 알려져 있거든요. 그 일지선사가 수행한 동굴이 다른 도인들도 거기서 많이 수행을 하고 왔더라고요.
그래서 또 득도하신 분도 있습니다. 누구라고 밝히긴 제가 근거 없이 자꾸 말하는 건 싫어해서. 근데 아무튼 어떤 분이 계세요. 자신도 그 동굴에서 수행해서 득도를 했다. 장자불학 해서 그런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그분도 지금 어떤 단체, 수련단체를 크게 갖고 계신 분이거든요. 아무튼 아마 그곳의 기운이 그렇게 영험하고 좋은가 봅니다. 그러니까 이 할머니가 백두산에서부터 한라산까지 제주도까지 두 번을 왕래하면서 수행터를 찾았는데 이곳을 정하셨다는 거. 그리고 그 터를 알아보는 또 능력이 있었다는 것도 아마 이미 태어날 때부터 어느 정도의 영기를 갖고 나오신 분이라고 할 수 있죠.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하셨는지. 이 세상에는 정말 신비하고 대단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 할머니는 우리나라가 일제강점기와 6.25 전란으로 참담하고 어려웠던 시절을 겪으면서 평생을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잘 살게 해달라는 염원과 기도 속에 사셨다고 합니다. 오로지 그런 기도를 해서 그 기도에 감응해서 이 천지신명에 감응해서 이 할머니에게 영통도 열어주고 병을 치유하는 능력도 주시고 그랬다고 이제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중생을 위한 기도를 평생 그 기도만 하고 계신 것이죠. 가신 것이죠. 유교의 참상을 겪으니까 너무나 중생에 대한 그 연민심, 자비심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그래서 또 홍익보살로도 <laughs> 말하고 있습니다. 그쪽에서는 아무튼 그런 할머니가 모악산에서 계셨다는 거. 의외로. 그리고 저는 무엇보다도 12,000 도통군자가 모악산에서 출현한다는 거. 모악산에서 출현한 사람 중에 12,000 도통군자가 나온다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알았다는 게 저는 좀 그래서 자꾸 한지 모악산에 가고 싶은 마음이 자꾸 드네요. 누구나 수행자는 12,000 도통군자에 포함되고 싶은 마음이 있죠. 물론 어떤 도인은 12,000 도통군자라는 것은 그렇게 12,000명이라는 수리로, 그러니까 숫자를 보면 안 된다. 수리학적인 어떤 의미가 있다. 한 명일 수도 있고 몇만 명일 수도 있고 몇천 명일 수도 있는 것이지 정확하게 12,000명이 정해진 것은 아니다. 그런 식으로 예언이나 비결을 풀어서는 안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럴 수도 있죠. 우리는 어떤 글에 매이거든요. 그러다 보면 진짜를 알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 식으로 쉽게 우리가 풀이할 수 있도록 비결을 남기지를 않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모르죠. 한 명일 수도 있고 만 명일 수도 있고 100명일 수도 있고 1000명일 수도 있는 그런 예언이라고 비결이라고 합니다. 예언서에 나오는 12,000 도통군자. 아무튼 저는 이런 공부하는 게 재밌어요.
그런 신통한 신묘한 그리고 아주 훌륭한 덕을 베풀었던 할머니가 사셨다는 거. 그리고 모악산은 점점 단월드의 그런 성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성지순례 오는 곳이 바로 그곳이에요. 지금은 천일암으로 변한 그곳, 그리고 동굴, 수많은 사람이 왔다 간다고 합니다. 그런 남북 통일은 아직 안 됐고 모르죠. 이제 좀 지켜봐야죠. 어떤 그런 이제 대도인이든 그때 당시는 우리가 판단을 좀 정확하게 할 수 없지만 세월이 지나면서 그분의 가치가 이제 드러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이제 단월드 쪽에서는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감사합니다.